가지고 걸려가지고 이 집 딸을 치웠어. 형사 딸.
아유, 참, 저기 대통령이 된다고.
여보세요. 아유, 홍계 할머니요? 예.
그 사람 한 번도
아유, 고마워요. 어찌 내 생일을 알고 전화를 해주셨어요. 예, 그래요.
진심을 말한 적도
아유, 예, 예.
그렇게 만들려고
부럽네.
만들고 싶어.
예. 아유,
줘.
아이고,
아유, 예. 감사합니다.
엄마한테.
여보, 홍기네 집은 생일잔치를 잘했대요. 아들들하고 영감님이랑. 부럽잖아요. 음. 내가 내 생일 아니, 내가 이 얘기 안 했으면 당신 몰랐을 거예요.
아이고, 왜 몰라? 야, 왜? 뭐 묻고 싶은 게 있어?
아유, 말은 뭐해. 내가 이 생일 말, 아유 몰라. 나 미역이나 사 미역국 끓여 먹고 말 거야.
오늘도 장에 가나?
맨날 장에 다니는 걸로 왜 장에를 안 가요? 가야죠. 장에.
아, 미역국 이거 좋지? 아, 예, 이런 게 있었구만.
네. 네, 맛있어요.
아, 그거 참. 아, 이거 좋아. 어, 여기 초코파이랑 있네.
네, 네.
초코파이. 예.
이거 맛있어요.
오. 아, 정, 정.
예.
이거 우리 할머니가 잘 삐치요. 그래, 삐순인데, 아, 이거, 그 삐칠 때마다 이걸 주고 그냥 달개고 하지 않았어요.
네. 예. 예.
예. 됐어. 이거 가지고 케이크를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어.
예. 아, 두 분이 잘 지내시니까 참 보기 좋으네요, 할아버지.
예. 늙으면 그저 정으로 사는 거야. 예, 예.
네. 안녕히 가세요.
자, 깜짝 파티 작품을 한번 만들어 봐. 요걸 이렇게 해서 여섯, 일곱,
아이고, 이렇게 더워.
아이고, 시장에 갔다 왔구만.
자, 당신 웬일이야?
<laughs> 어, 그래.
이렇게 나와서 섰어. 어?
에이, 좋지. 아니, 뭘, 뭐래.
내가 오늘 밥 차려드릴게.
아니야, 들어와 봐. 좋은 거 있어.
아유, 이거 뭘 이렇게 차렸어?
어.
아유, 너무 많이.
야, 삐순아, 이거 봐. 내가 이거 깜짝 쏘로 만든 거야.
<laughs> 아유, 너무 많이 차렸네.
<laughs> 아, 그럼.
<laughs> 맛있죠? 음.
말하지
국도 언제 끓이고.
많이 먹어.
아이고, 예.
알아요.
아이고.
눈빛만 보아도 알아.
할까?
그냥 바라보면
얼른지, 그네 한번 타.
아,
응? 그네 젊을 때 잘 탔잖아.
처녀 때나 타지. 나이 들어가지고 탈 수 있나?
아유, 그런 소리 마.
에이, 꿈이래.
나는 지금이 나
예. 아유, 그런 하지도 말고.
늙어서나 젊어서나 당신이 제일 예뻐. 제일 예뻐 나는.
아이고, 그런 소리 하지 마요.
어이샤, 어, 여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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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샤.
아이고, 에이까.
보시지? 예?
재밌어요.
재밌어?
예.
그래. 에, 재밌잖아. 젊을 때 잘했잖아. 아이샤.